그 다음 팔백육십이 번 역시 마찬가지로 삼각형 에이지에프랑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씨비랑 닮음이 될 거다. 에이이디도 마찬가지가 될 거다. 전부 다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죠? X랑 Y랑 갖다가 곱하는 값을 구하라는데 이 보기는 문제는 이 정보에 안 표시돼 있죠? 지금 표시 안 돼 있죠? 이런 것들 표시를 좀 해줘요. 알겠어요? 문제랑 꼭 같이 봐야 돼. 건방지게 도형만 보지 말고 싸가지 없는 행동이야. 알겠어요? 일 학년 새끼들도 그러는데 안 돼. 어려운 문제는 도형만 갖고 안 나와요. 비디, 디에이, 에이에프, 비디, 디에이, 에이에프 여기지? 그럼 여기 몇 대 몇? 일 대 삼 대 이가 나오겠죠. 답 다 줘버렸네. 이 대 삼이죠?
네.
이 대 삼 나와야 되지.
네.
이 대 삼은 사 대 X. 펜 돌리고서 펜과 지우개를 준비해서 자꾸 그어봐. 눈으로 보면 안 보여. 선 그어봐야 돼. 알겠어요? 색깔이라서 보이는 게 아니야. 선을 긋기 때문에 보이는 거야, 니들. 내가 선을 긋기 때문에. 이 대 삼은 사 대 X죠? 두 배 됐으니까 두 배 되면 되겠죠? X는 몇? 육 나오겠죠? Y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 삼 대 일이지?
네.
어렵게 가지 말고 간단하게 가봐. 얘 대 얘도 몇 대 몇 나와? 삼 대 일 나와야지. X가 육이죠? 그러면 삼 대 일은 육 대 Y가 나오겠죠. 두 배 두 배 되니까 Y는 몇 센치? 이 센티미터 나와야 되겠지.
이,
됐어요? 둘이 곱하면 몇? 십이.
십이.